어차피 첫 번째 홀은 그거니까 무료로 멀리건 하나 주잖아.
가장 어려운 입니다.
아, 그렇네. 이 골프존 멤버십 하는 이유겠지.
아, 살긴 했네.
죽었어.
어, 아.
오비. 멀리건을 사용했습니다.
와, 살긴 했다.
아, 너무 아쉽다.
오, 잘 붙였다.
으, 나쁘지 않다.
나보단 아니지만. 오, 나이스 버디.
와, 정말 환상적인 버디예요.
Nice birdie.
그리고 그거 이거 공 안 바꾸고 쳤어.
아, 그렇네.
백스윙 할 때 생각나서 말해주지 못했어.
Rough.
까비. 아, 오십 미터 쳤다.
오, 정확해. 아니야, 정확하진 않았지만.
살짝 우측. 우와, 다행이다.
오, 들어갔어.
Nice birdie.
와, 사기다, 사기꾼, 사기꾼.
살짝 우측 맞죠? 영 점 이 도.
오, 사기, 사기, 사기. 큰일이 났네.
큰일 났네. 아, 어드레스 풀었었는데 잘못될 것 같아서.
살긴 했다, 그래도. 어, 좋다. 아, 안 좋다.
아, 살짝 아까비.
Nice par.
나이스 파.
Nice par.
Nice par.
아, 그래도 언덕 있어서 괜찮겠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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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Rocky.
몰라? 아이고.
아, 오늘따라.
근데 이 강, 경사가 좀 안 좋긴 하다.
왜?
Fairway.
오, 잘 맞았다. 너무 잘 맞았다.
아, 까비. 아, 대실수.
Apron.
응, 그러네. 과연. 오, 괜찮은데? 괜찮은데?
으.
아,
Bogey.
아, 까비.
까비. 아깝다. 오, 개쩐다. 근데 여긴 투그린인데 되게 독특. 오, 잘 맞았다.
Rough.
Yes.
오, 좋다.
그래, 오른쪽이면 아깝다. 아, 이거.
왼쪽인데.
Apron.
오, 대박.
나
아, 어, 갑자기 훅 꺾인다?
Concede par.
Nice par.
역시 어프로치 잘못하면 무조건 파네.
오, 좋다.
끼야! 끼야호!
오.
끼야호! 끼야호!
퇴근, 퇴근.
오! 어, 잠깐만. 아, 아.
Concede.
우와!
Concede birdie.
대박!
나이스 버디!
Nice 버디. 와, 대박. 와, 깜짝 놀랐네. 오, 좋다. 어.
괜찮아요? 쑥.
아, 물론 나야, 오빠 괜찮지.
칠십사.
오.
으, 땡긴 볼.
옆그린 올라가는 줄 알았어.
Rough.
까비.
아!
Bunker. Nice out.
오, nice out.
아, 너무 멀다.
아.
아, 좀 많이 덜 볼걸. 아,
아, 그래도 잘했어. 어, 괜찮다.
잘 맞았다.
어. <laughs> 스스로 카톡 붙임.
으, 길다. 들어갔다. 아, 너무 잘 쳤는데.
아, 아니야.
Nice par.
괜찮아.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잘했어. 오, 이번 거 진짜 잘 맞았다.
응.
그치? 헉? 잘하면 one on 되겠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살아줘.
아, 뭐, 아니, 괜찮겠다, 괜찮겠다.
오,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우와, 삼백, 삼백, 삼백. 대박. 오냐.
아, 이러면 아쉽죠.
내가 그 말을 들어줄 줄 알았냐. 아, 이런.
으, 좌측으로 살짝 당겨졌거든.
Nice par.
Nice par.
세상 아까운 파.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벽, 치기. 어, 오, 이거.
오! 오, 잘 맞았다.
휴. 오비라니.
음, 내가 미안해.
뇨.
오, 잘 맞았다.
원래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와우. 오, 백스핀. 오빠 백스핀.
오.
미쳤다. 어, 저거 들어오는 거 아니야? 들어가는 거 아니야? 오. 오, 대박.
Yes. 아, 다행이다.
그래, 잘 막았다.
이, 이거, 이걸 아니야, 그러면?
Yes! 했는데 더블 보기 하니까 너무 웃겨. 오. 쩐다.
Yes!
Yes.
볼수 점점 잘 나와요?
Rough.
Yes.
좋아. 길, 길다, 이건. 개 조졌다.
Rough.
아뿔싸.
이게 어떻게 이렇게 많이 나간다고?
어, 그러네.
내려가기 심했나? 뇨.
아하.
대실수.
그래도 보기로 막았네요. 오.
안돼, 벙커는 안돼. 넘겨주세요. 오.
오.
진짜 잘 치셨네요.
진짜 잘 치셨네요.
진짜 잘 친 게 맞나요?
비비니니. 오, 아깝다.
아!
그래도 나이스 파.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laughs>
안 넣어준다.
오빠가
아, 이거 많이 깎였다. 이거 많이 깎였다.
나무에 안 놔도.
아, 도로 맞으면.
Penalty area.
아, 또 이 공 또 쳤다. 이러면 또 실수고.
O B.
오.
이렇게 쳤어야 되는데.
오. 그래, 잘 막았네.
페널티 세 개에 뭐 더블이니까.
맞네, 맞네.
못 칠 때만 버디랑 이글 하네.
로딩
Nice. 좋아요. 그대로요. 좋아요. 그대로요. 으.
Nice 파요.
Nice 파.
수고하셨습니다.
오, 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네. 오, 들어가라. 안 들어간다.
아.
Nice par.
Nice par.
Nice 파.
오, 잘 맞았다.
음. 샷.
오호. Wow. 오, wow. 오, 잘 맞았다.
깁니다.
약간 자세는 웃겼는데 잘 맞았다.
붙였다. 붙는다.
붙는다. 퇴근한다. 퇴근한다. 퇴근한다.
Nice 버디.
오, nice 버디. 오, 좋다. 안 좋아?
살짝 길어요.
아, 아쉽다.
살살 쳤습니다. 육 쳤어요. Nice 파.
재채기 참느라 죽는 줄.
Nice. 고생했어요.
한번 참. 와, 오빠 여기서 삼백 치면은 이제 one on 싹 가능.
통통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와, 진짜 될 것 같아.
삼백 치려고 쳤어.
와.
One on!
어머, 와, 대박.
와!
우와, 너무 아깝다.
이게 되네.
아, 근데 내가 삼백칠이라고 해서 그래. 이백구십일이었는데, 그치?
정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까비!
와, 대박.
Not bad. 이게 자, 나쁘지. Not bad, not bad.
좋네, 잘했네.
응. Nice!
와, nice 버디.
Nice 버디.
마지막까지 점수 잘 들였다.
핸디 찾아갔다.
팬티 찾아갔다고?
어, 그래도 이, 이 호 보면 핸디 찾아간 거 아니야?